다리를 완전히 모아서 무릎만, 엉덩이 빼지 말고 천천히 살짝만 내리고. 너무 많이 갔어. 이렇게 많이 가면 무릎 아프거든요. 살짝만 십 초만 버티세요. 다리를 어깨 너비로, 다리가 이렇게 팔자나 안짱다리가 되지 않게 십일자로 어, 조금만 더 벌리고 어, 십일자. 등을 구부리지 않고 엉덩이 빼지 말고 무릎만. 주의할 점은 무릎이 모이면 안 돼요. 여기서 십 초 하시고 다리 사이를 더 벌리고, 이번엔 발 모양이 완전히 외회전되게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끔 조금 더 외회전. 발 좀 이렇게 정면 보고 엉덩이 빼지 말고 허벅지에 힘을 꽉 줘서 쭉 내려가요. 쭉쭉쭉쭉쭉쭉 많이 내려가죠. 여기서 십 초 유지. 힘들어요. 다리를 완전히 모아서 그대로 쭉 음, 유지. 그러니까 무릎이 앞으로 빠지는 거 뭐 안 빠지게 하겠다고 신경 쓰지 마시고 엉덩이 뒤로 빼지 않고 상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이 네 가지를 십 초 동안.